마을로 갑시다. 렌자스 마을입니다. 일단 세이브 해볼까요? 렌자스 마을. 장님인가봐요. 전 지금 앞이 보이질 않아요. 근데 수술 결과가 좋아서 곧 볼 수 있다는군요. 마음이 들떠요. 오늘따라 연인들의 속삭임이 너무 좋게 들리네요. 여기 옆에서 염장질하고 있죠? 물어봅시다. 조이드네. 우린 너무 힘겹게 만났어요. 그런데다가 부모님의 반대까지. 흔한 일이라고요? 막상 닥쳐보세요. 얼마나 힘든지. 처음에 힘들게 했지만 모든 게 해결되었어요. 양가 부모님도 결혼을 허락해 주었다고요? <laughs> 그쵸. 당신도 짝을 찾으러 오셨나요? 미안하지만 전 킹카를 세컨드로라도 괜찮으시다면야. 일단 양가 부모님 그러신 분들 있으시다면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이 마을에 사시는 내잘님께서는 8현자 중 한 분이라우. 그분은 나이 30대 대마법사란 호칭을 받았다고 하던데 정말 대단하신 분 아니우? 자, 인 들어가 보죠. 빈방 있습니까? 네, 물론이죠. 저희 여관은 라텐 제국 내에서 최고라고 자부할 만큼 숙박시설을 갖추고 있다고요. 그리고 청결함과 편안함 휴식을 제공하는 것으로 제국 내 어느 여관과도 비교되지 않는답니다. 자급지 백합 4개짜리라고요. 아무튼 저희 여관에서 숙박을 하시는 것이 여행의 피로를 말끔하게 풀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저희 여관에서 숙박했다는 것은 물론 틀림없이 멋진 추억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저희 여관에 <laughs> 아, 미치겠네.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것도 왠지 이벤트 있는 것 같은데. 아, 일단 이따 올게요. 무슨 한 번 잤는데 300길더래요. 아, 비켜요, 할머니. 아무리 제가 노멀 좋아하지만 이건 아니라고요. 아, 장난 아니네. 여기는 마을을 좀 뒤져볼 게 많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원래 이런 빈 이런 걸 하지 않을 텐데. 제가 좋아하는 바. 우리 엄마가 요리 학원이라도 다녔으면 좋겠어요. 이 녀석이. 이곳 음식은 먹어봤나? 여기 음식은 조금 싱겁지. 그래도 그게 건강에 좋은 거라고. 여러분들 싱겁게 드세요. 어서오세요. 호호, 즐겁게 놀다 가시고요. 바니걸. 내 이름은 나탈리. 웨이트리스라고 부르거나 손가락질 튕기지 말아요. 취한다. 더 이상 못 먹겠어. 스토커, 스토커. 오, 나탈리. 저 귀여운 토끼귀. 커피색 3호 망사 스타킹. 내 사랑. 뭐야 얘는. 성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지금 사인은 못해드려요. 원래 바에서 많은 정보를 얻는데 그렇게 많은 정보를 찝적거리지 말래요.
일단 마을을 딱 둘러봅시다. 야, 비켜. 말. 여기는 렌자스 마을입니다. 아직까지 우리 마을에 적의 침략이나 불행한 일이 일어난 적이 거의 없었어요. 모두 현명한 레잘님 덕분이죠. 띠로딩딩. 어서오세요. 운이 매우 좋은 손님이시군요. 아, 새 물건이 들어왔대요. 아, 이거 돈이 2900 있는데 빵을 10개만 사죠. 아, 해독초? 이게 뭐야? 아, 전투불능자. 이게 씨앗 그거군요. 아, <laughs> 뭐 이런 별 이벤트 같지 않은 말. 그냥 물건 사면서 랜달프가 고물이래요. 자기는 뭐 아무것도 없으면서. 아저씨! 정말 이상하게 생겼네. 코도 없고 입도 없고. 8년이나 지났는데 발전이 없잖아? 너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이게 그 캐릭터, 네, 2D 캐릭터의 <laughs> 한계를 보여주는 그런 말이죠. 아저씨, 물어볼 게 있는데요. 다크사이드 스토리도 리메이크 되나요? 그게 뭐지? 다크사이드 스토리 리메이크. 300겔드 획득했습니다. 이거 뭐 여관비네요. <laughs> 여관비로 쓰라고 유저들을 배려한 것 같아요. 일단은 세이브를 하시고요. 자, 한쪽은 다 마을을 다 돌아봤습니다. 반대쪽 돌아봐야죠. 르르르르. 여기 뭐 있는 것 같아요. 아, 가위손. 명작 가위손이죠? 조니 뎁이 나온. 가까이 오지 마세요. 다친다고요. 참 아름다운 정원이군요. 마을 전체가 하나의 정원이란 느낌입니다. 감사합니다. 주인 어른의 취향이지요. 아니, 진짜 저런 가위손 같은, 솔직히 저도 저런 거 입었으면 좋겠어요. 옷이 너무 구려요. 실례합니다. 레잘님을 뵈러 왔는데 지금 집에 계시나요? 네, 계십니다. 누구라고 전해드리면 되겠습니까? 아, 전에 일레느 아가씨를 도와준 적이 있는 로이드라고 합니다. 아, 로이드님. 방금 로이드님이라고 하셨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제 이름이 로이드 폰 로이엔탈입니다. 로이드님의 얘기라면 많이 들었습니다. 어서 안으로 들어가시지요. 아, 레자일이죠?
레자엘 주인님, 아주 귀한 손님이 오셨습니다. 허, 귀한 손님. 아, 할아버지가 너무 많네요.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팔미라 기사 로이드 폰 로이엔탈이라고 합니다. 오, 로이엔탈 경에 대한 이야기 많이 들었습니다. 자자, 어서 안으로 들어오시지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냥 로이드로 부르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행상인 드워프 랜달프님? 그렇게 말하는 당신이 내가 알고 있는 레자엘이라면 대현자 레자엘인가? 허허, 어울리지 않는 호칭을 들으니 이상하군요. 아, 별로 대단치도 않은 자를 이렇게 환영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허, 감사라니. 그 말은 철없는 제 증손녀를 구해주신 두 분에게 제가 해야 될 말이지요. 여기까지 오느라 피곤하실 텐데 오늘은 여기서 푹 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잊지 않고 사례도 해드리죠. 아, 네. 3,000개들만. 제가 일레네 양을 구한 건 대가를 바래서가 아닙니다. 하지만 정보는 하나 얻고 싶은 게 있는데요. 허, 정보라. 제게 무엇을 듣고 싶은 것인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천천히 식사를 하면서 푹 쉬고 내일 얘기도 늦진 않을 겁니다. 이복의 집사, 손님이 쉴 방을 마련해 드리게. 네, 로이드님, 랜달프님, 따라오시지요. 쉬실 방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난 지금 식사가 더 급하니까 나에게는 식당을 알려줬으면 좋겠는데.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로이드님께 방을 안내해드리고, 예, 알려드리지요. 네. 아, 힘들어. 목소리를 빨리 기억해내야 되는데 이게 어렵네요. 다른 방송하시는 분들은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목소리를 어떻게 기억하는지. 방 좋네요. 이 방에서 푹 쉬시도록 하시지요. 저는 이만. 아, 네, 감사합니다. 응? 뭐가 있어요? 뭐죠? 누구요? 응? 로이드 경, 아직 안 자고 있었군요. 레자엘님 아니십니까? 이 밤중에 낮이나 밤이나 적의 첩자들이 돌아다니고 있지만 지금 이 시간만큼은 안전하오. 우선 편히 앉아서 얘기합시다. 로이드 경은 낮에 어떤 정보를 알고 싶다고 했죠? 네, 그렇습니다. 저는 로이드님이 가인안의 지팡이를 운반하던 부대에서 살아남은 유일한 생존자라는 것을 알고 있고 그것을 찾아 이곳까지 왔다는 것도 알고 있지요. 아, 그렇다면 얘기가 빨라지겠군요. 혹시 그 일에 대해 지속적으로 조사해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정보를 저에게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대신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아니, 어떤? 제 이야기를 듣고 움직일 때 저도 같이 동행하겠다는 조건이죠. 아, 좋습니다. 레잘님께 저와 동행해주신다는 것은 오히려 제가 부탁드려야 될 일입니다.
그럼 말씀을 드리죠. 페라린국을 알고 계시겠죠? 라테인 제국의 남부에 있는 작은 엘프들의 국가 아닌가요? 이번 카이난 지팡이 강탈 사건이 페라린국에 관련이 있습니까? 내가 알고 있는 것이 바로는 그렇습니다. 그들은 그 지팡이뿐만 아니라 컬트론 루비, 알드레드 수정, 레카상 이 모든 신들의 물건을 모두 모으려 할 것입니다. 아, 그게 무엇을 뜻하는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알고 있는 것은 태고의 이 어스토니시아에 세상엔 다섯 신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섯 신들을 서로 간에 이념이 맞지 않는 것 때문에 전쟁을 벌였다고 하지요. 그 완중에 렐카라는 신이 죽게 되었고 남은 네 신이 죽은 렐카 신의 영혼을 네 개로 찢어 각자 스스로의 힘의 일부로 만든 물건 안에 봉인했다고 합니다. 렐카 신이라니 처음 들어보는 신화군요. 그러실 겁니다. 저 역시 이 정도가 제가 알고 있는 전부이니 말입니다. 그런데 페라린에서 왜 그 신의 물건들을 탐하는지 여전히 모르겠는데요. 신의 물건은 인간이든 엘프든 신의 피조물이 탐내해서는 안 되는 물건입니다. 그 네 개의 신들은 그 네 개의 신들의 물건에 개별적으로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죠. 신이 직접 만든 자신의 힘의 일부로 만든 것이니 그 강함은 짐작할 만하죠. 허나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또 뭐가 있는 거죠? 그 신들의 물건 네 개를 모두 얻게 된다는 것은 결국 나눠져 봉인됐던 렐카의 신의 부활을 의미합니다. 그 신은 정화의 신이지만 현세에 살고 있는 피조물들에겐 정화란 멸망을 말하는 것이지요. 아니, 그러면 이 세상을 멸망의 길로 몰고 갈 파멸의 사자 마크리간을 말하는 것입니까? 그렇다고 보아야 되겠지요. 하지만 마크리간의 의미는 또 다른 것을 의미하는 뜻이기도 합니다. 아마 신은 아닐 겁니다. 그럼 그런 일을 꾸미는 것은 대체 누굽니까? 페라린국에서 그런 일을 꾸밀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뿐이지요. 그게 누구죠? 바로 페라린 왕국의 여왕 브림힐트입니다. 아니! 하지만 그쪽에서 최종적으로 무엇을 얻으려고 하는지는 아직 알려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 말이 한치의 거짓없는 사실이라면 페라린국의 여왕은 스스로 불러들인 재앙의 고통이 어떤 것인지 맛보게 될 겁니다. 저는 지금 당장 팔미라로 돌아가 군대를 이끌고 페라린을 철저히 짓밟아버리겠습니다. 군대를 소집하러 가면 이미 늦습니다. 더구나 로이드님이 저와 접촉했다는 것을 그들도 아는 이상 그들도 손 놓고 구경만 하고 있진 않을 겁니다. 아니, 그렇다면 제가 뭘 하길 원하십니까? 명확히 말씀해주세요. 목소리 너무 힘듭니다. 모든 것을 다 뒤로 미루더라도 아직 그들이 손에 넣지 못한 알드레드 수정과 렐카상만은 그들보다 먼저 손에 넣어야만 합니다. 알드레드요. 아, 그리고 이건 전에 제 증손녀를 구해줄 때 제 증손녀가 가지고 온 컬트론 루비입니다. 컬트론이요. 앞으로 로이드님께 <laughs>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컬트론 루비 한 개 획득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목적지는 어디죠? 알드레드 수령이 있는 미디아라는 마을로 가야 될 것입니다. 미디아라 마을 말입니까? 그 신의 물건이 미디아라 마을에 있는 겁니까? 정확히 말하면 그 마을은 아닙니다. 알드레드 수정은 그 마을에 있는 사우라비 신전에 있지요. 케로안이라는 사우라비들의 스승이 그 수정을 지키고 있습니다. 사우라비들이요. 그리고 마법사들 탑에도 가봐요. 그곳엔 제 친구가 저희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언제 출발하실 생각이죠? 내일 아침 날이 밝은 대로 만다. 알겠습니다. 빨리 주무시죠. 뭐야. 세이브. 아, 목이 너무 아파요. <laughs> 아직 안 주무셨습니까? 내일은 힘든 여정이 될 텐데 그만 주무시지요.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건너편엔 절대로 가지 마세요. 어? 뭐? 뭐가? 아, 건너편에 여기? 왜? 어? 아이고, 이게 뭐죠? 가지 말라면 가고 싶잖아요. 어! 어이! 거기 누구죠? 이런, 빨리 가야 되겠다. 아이, 빨리 가야 돼. 뭐야, 안 움직여. 어? 와우! 오우. 아이고, 머리야. 아우, 그래도, 너무 좋아. <laughs> 헐. 이렇게 이벤트가 되는 거네요. 자, 참고로 진짜 몰랐어요. 이 이벤트가 있다는 거. 레알입니다. 옷은 다 챙겼고, 돈 지갑도. 아, 주인님께서 아끼시는 책은. 유모예요. 자. 아유, 엉큼한 양반. 로이드님 그렇게 안 봤는데? 우리 아가씨 부탁해요. 하하, 부탁드리죠. 없네. 잠깐만. 제가 부탁드립니다. 우린 이제 볼 것도 다 본 사이니깐요. 편히 주무셨습니까? 아, 로이드님. 이마에 그 자국은. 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잠을 잘못 자서. 내가 보기엔 도끼 자국 같은데요. 아, 그나저나 제가 가장 늦은 것 같은데 서둘러 출발하도록 하죠. 인간들은 짐을 나설 때 여러가지 준비를 많이 한다고 들었는데 그것도 아닌가 보구만. 허허, 꼭 그렇지 않습니다. 랜덜프님, 저는 미리 준비를 했을 뿐이지요.
할아버지! 꼭 가셔야만 해요? 사람은 꼭 해야 할 일이 있단다. 그것이 자신을 위한 일이 되었건 남을 위한 일이 되었건 말이야. 그리고 이건 너에게도 마찬가지야. 너도 언젠간 너만의 일을 위해 어디론가 떠나야만 할 때가 올 것이야. 아, 만약 그런 날이 올 것이라면 그날은 바로 오늘이에요. 저도 할아버지와 같이 떠나겠어요. 내가 가려고 하는 곳은 어린 네가 가기엔 너무 위험한 곳이야. 어서 들어가거라. 그렇다면 마을 바깥까지만으로도 배웅해 드릴게요. 이것만큼은 해주세요. 허허, 밖에는 도통 나가기 싫어하던 네가 갑자기 웬일이니? 할아버지를 배웅하는 게 잘못됐나요? 허허, 아니다. 그럼 그렇게 하자꾸나. 허허. 도끼를 던졌다고? 허허, 도끼 참 아직 날이 많이 섰겠구나. 그 도끼 자국이 로이드님 이마에 찍혔더구나. 도끼는 소중히 다뤄야 한단다. 도끼는 사람한테 던지면 안 돼요. 일단은 피가 다 찼는지 확인. 피가 1이에요. 헐, 아, 그거 도끼. 아, 도끼 맞았다고 피가 1이 됐어요. 일단 저장을 하고 일단 뭐 말을 좀 쉬어야죠. 저희 여관은 이 라테인 제국 내에서 최고라고 자부할 만큼의 숙박시설을 갖추고 있어요. 그리고 청결함과 편안한 휴식은 제공하는 것으로 제국 내 어느 여관과 비교되지 않는답니다. 제가 마치 백합 4개짜리지요. 아마도 저희 여관에서 숙박을 하시는 것이 여행의 피로를 말끔하게 푸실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요. 저희 여관에서 숙박했다는 것은 틀림없이 멋진 추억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저희 여관은 하루 숙박비는 300겔더. 어때요? 굉장히 싸죠? 이만한 시설과 서비스를 이 정도 가격으로 제공할 수 있는 것은 절대 흔하지 않다고요. 삽니다. 뭐 300겔더 좀 비싼데. 잠깐. 다른 여관과 다를 게 없잖아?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시죠? 저희 여관은 분명 제국 최고라고요? 뭐 털 거라도 있나 봅시다. 아, 이게 어차피 아까 300개 더 벌었으니까요. 아, 그러고 보니까 무기상점이 없네. 그러네요. 무기상점이 없네요. 뭐 일단 자, 가봅시다. 뭐 대사가 바뀌었는지 좀 물어볼까요? 대사가 뭐 바뀐 건 없네요. 이벤트네요. 할아버지! 어? 드래곤?
오, 드래곤. <laughs> 드래곤이 자폭을 했어. 일레느, 더 이상 다가가면 안 된다. 아, 하지만 마을 사람들이... 이미 늦었습니다. 드래곤이 지나간 자리는 흔적조차도 남지 않는다고. 당신이 뭘 한다고 그래요? 저들을 그냥 놔둘 수 없어요. 이거 놔달라고요. 어떻게 죽던지 그건 내 알 바는 아니지만 적어도 내 앞에 죽게 내버려 둘 순 없지. 일레네 양, 진정하세요. 일레네 양이 저곳에 갔다 해도 저들은 같이 죽게 될 뿐이에요. 당신은 기사잖아요. 어떻게 기사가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기사로서의 맹세는 어떻게 된 거죠? 얘야, 로이드님 말씀이 옳다. 그리고 로이드님도 당장이라도 저 불구덩이 속으로 뛰어들고 싶은 건 참고 있는 거야. 네, 참고 있는 거라고요? 할아버지. 이제 저곳은 갈 수 없어. 아, 갈 수 없네요. 자, 다음 가보죠.